오, 아, 미드위치네.
응. 토템 없나?
어?
찾아요.
시작과 동시에 두근? 야, 마인드 아무튼 저기 지나감.
저희는 없어요.
아, 이걸 못 봐? 이걸 못 봐?
어, 이걸 못 봐?
<laughs> 진심? 야, 이루야, 너도 여기 있었니?
응, 나 여기 발전기 있는 방. 나 여기 판자 뒤에 숨어 있었는데 나 못 보고 그냥 가.
어, 안녕?
어, 나 계속, 나 여기 있었는데.
야, 우리 어떻게 못 봄?
<laughs> 야, 이걸 못 본다고?
돌리자, 돌리자. 아니, 나는 저기 구석에 있었거든? 봐봐, 봐봐. 나 여기에 있었어. 이렇게.
아, 넌 거기, 나는 여기, 나 여기 판자 뒤, 나 여기.
어, 개웃겨.
존나 웃겨.
너 녹화했니?
아, 아니, 아.
항시 녹화를 하라니까.
아, 아, 아.
이
아, 나 이거 돌리고 템 찾으러 가야지. 제가 무려.
도로 풀렸어요.
음,
오케이. 발전기 곧 돌아가요.
중앙 없나? 응. 돌린 거 소리. 어, 뭐야. 이모, 하이?
응, hi. 아니, 근데 다 닫고 계시네.
어, 그러게. 귀를 닫고
어디 있는겨?
어디 있는 거람?
어디에 있는 거야, 얘?
그니까.
어, 헉, 봤나? 봤나? 봤냐?
봤나, 봤나?
간제비 할 바에는 와다닥이라도 하고
아, 씨발!
Is that all you?
죽어라 물결표.
아, 나 이거 봤네. 봤네, 이 자식.
아이, 왕대자 됐네.
봤네, 봤네.
응, 귀를 닫고 있어야겠네. 그 귀를 닫고.
아니, 대화 눌렀는데!
Poor performance indeed.
대화를 진짜 누른 사람이라고요.
얘를 진짜 누른 사람. 어디야, 갈게.
아, 얘 키 진짜 작아서 부조물에서 backstep 하면은 안광이 안 보여.
키 존나 존만해가지고. 안 보여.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구나. 캠핑하는 거야?
내 눈엔 안 보여.
기다려봐, 나 호재 깔고 갈게.
오케이. 깔고 와. 2층엔 데이비드가, 오, 이거 뭐요, 이거.
<laughs>
눈이 막 돌아가는데, 이거?
어메.
야, 온다, 온다. 야!
와, 여기 일자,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 대 맞고 교체라도 해줘.
여기 일자 복도여가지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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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시간 안 된다.
나이스.
아니, 스프레이 뿌려주려고 가져왔는데.
날 때렸네. 킥킥.
Good. 아이고, 총각 스프레이 뿌려주려고 스프레이도 가져왔는데 미안해.
<laughs> 아니요, 아니요.
못 뿌려주고 왔네. 이리 내려.
호재에서 힐할게.
응, 그래, 그래, 그래. 나도 호재로 가야겠다. 지수.
지수.
나이스.
이그긍 바로 들겠는데, 근데.
응, 그니까. 호재 봤나? 호재 봤나 보다.
너 봤구나?
너 봤구나. 걸려유.
아까 거기에. 오, 발전이 빠르다, 근데.
오, 야, 호재 진짜 빠르다. 어, 호재 모른다, 호재 모른다.
이걸 몰라?
이걸 몰라?
살려줄 테니까 스프레이 뿌려줄래?
응, 응, 그래, 그래. 스프레이 뿌리자.
근데 이거
살짝, 살짝 2층 올라가긴 했는데 두근거리긴 해.
올라왔어?
응, 2층 가긴 했어. 아니야, 아니야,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차피 바로 자잖아.
캠핑, 캠핑. 응, 맞지, 맞지.
근처에 있어?
아, 지금 여기 내 앞, 바로 앞에 교실에
와,
아,
들어가 있어.
사고지네.
지금 각지는 중.
아, 내 바로 앞에 있어. 오, 야, 만나겠다. 이걸 몰라?
이걸 몰라?
이걸 모른다고?
얘 시야 좀 레전드임.
이거 맞아, 이거.
레게노. 야, 가자, 가자. 야, 튀자, 튀자, 튀자.
아, 튀어, 튀어.
야, 온다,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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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 그거 시계 끝났지?
나 아직 끝나.
<laughs> 아, 나 놀이기구 탔는데?
아니,
휘잉 하고 날아올랐는데?
<laughs>
개웃겨. <laughs> 개 재밌는데, 야?
그니까.
<laughs> 아, 놀이기구 개 재밌는데?
아, 존나 웃겨. 아, 졸라 웃기다. 얼마. 어, 호주 자리 개꿀이다.
아이.
Just accept your fate.
아이고, 학생 스프레이 뿌려줘야 되는데.
나 쌍판자 그냥 다 썼어. 미안.
<laughs> 굿. 아니, 굿, 굿. 자리 돌려. 어.
바로 재, 바로 재.
어머, 바로 제로 와라, 바로 제로 와라.
안녕하세요.
어, 손 풀렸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바로 제로 부른다. 야, 바로 제로 부른다. 야.
굿.
야, 2층 가서 뿌릴래?
어, 어구.
어차피 바로 제로 불러. 바로 제로 불러.
어, 바로 저 개사기, 진짜.
스프레이 뿌려줘. <laughs>
가지고 다니고.
Good. 아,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어디? 총 있어? 어, 그래.
와, 이거 1, 2층 다 바로 돼 있으니까 진짜 개사기다, 이거.
아, 개사기 아니지.
와, 어디, 어디, 어디.
아, 저 바로젠데.
찾지를 못하네.
아니, 저 바로젠데 토템을 못 찾고 있어.
아하, 여기 1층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발전기 어딨냐?
피아노 방에.
아, 오케이. 아, 1층에 있나?
2층 피아노 방에도 있고, 1층에도 아마 있을걸?
아이고.
토템 찾습니다.
<laughs> 또 겨우 1층에 하나.
인정이야요.
어, 여기 있다.
어, 그, 발전기 반.
응, 응, 맞아, 맞아. 와, 그럼 거기도 바로 재면은.
어, 야, 야, 이거 거의 맵 전체 바로 되겠네.
<laughs> 그니까, 그니까.
이쪽이랑 저쪽이랑.
반절이 다 발인데? 일로 오나?
밑에 있나 보다. 와, 대단하다, 이거.
와, 이것도 지수야?
야, 이것도 사무제. 사무제, 호재가 7개?
이야, <laughs> 호재가 7개?
호재가 7개?
와, 그냥 맵 반절이
그니까, 호재야, 그냥.
발인데? 하필이면 미드위치라서 1, 2층이야.
대단합니다. 그니까, 1, 2층에다가 막 걸려도 이거 발자국이 이거.
막 달려. 막 달려도 돼.
또 저기 가면 또 저걸로 또 커버되고.
맞아, 맞아. 조금만 걸으면은,
야, 미쳤다. 토템도 잘 떴네. 정원도 다 커버됨.
어, 인정, 인정.
정원에도 호재 있음.
발전기.
발전기 어딨어, 이거.
발전기 서재. 여기에도 토템 있는디. 아,
못 찾네, 그냥 사람을. 아니, 나 어그로 그런가?
뭐, 호재 하나 깼나 본데? 화장실 거?
어? 아, 맞네. 어, 아닌가? 둘 다 있는.
아, 둘 다 있어?
아, 여기다 바꾼 건가? 아, 여기, 어, 아닌가?
아, 아래층에 있구나.
어, 아닌가? 아래층은,
아래층. 아, 내가 그 방향을 살짝 착각했다.
어, 여기 있다. 그죠? 나 호재 있는 곳에 있는 발전기 돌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1층 호재?
글로 갈게, 나는.
아이고.
오메메. 저기는 호재가 아닌 라인인데?
아유, 괜히.
호재에서 돌았어야지, 총각.
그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와, 킨드레드였어?
일로 오는 건가?
오는 듯요?
일로 온다.
발자국 안 보이죠?
나 발자국 안 보여서 못 찾지?
아니, 일로 와. 호재로 와야지. 호재에서 힐해야지. 제가 어그롱.
이렇게, 이렇게. 아까 다시 돌림.
어디까지 가는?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바로제라서 못 찾쥬.
바로 제로 못 찾쥬.
나는 기회의 창이쥬.
<laughs>
킥킥. 여기 사람이 있었잖아. 안녕하세요.
아, 1층 복도에도 있구나.
저요, 저요.
2층에도 하나 있어. 호재 아닌 라인에.
2층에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 호재가 아니에요. 제 거 부쉈나 봐요.
그래요?
1층 거는 내 거여유.
이거 화장실 호재 아니에요? 화장실 호재 맞는데?
아, 호재 껐다, 호재 껐다, 호재 껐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죠, 맞죠. 일로 와봐요.
호재 하나 껐?
근데 2호재짜리가
오프님. 이거 오프님이 설치한 거 맞음, 리치.
내 거 방금 꺼졌다잉. 또 깔러 가야지.
오케이, 드디어 찾았네.
그러니까 총각 드디어 찾았구만.
이쪽에도 토템 있거든요. 호재 옮기실?
이
여기 토템이 또 만나거든요.
아, 맞나요?
야, 이거 그거 아니냐? 부서진 그거. 호재 토템 없애는 거.
아, 조각난 희망?
아, 이거 삽 카운터네? 어, 조각난 이마.
그러면은 호재 옮길 테니까 너가 화장실 <laughs> 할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있었구나.
갔다 올게. 아니, 호재, 아, 옮긴 거구나.
나이스.
아, 저기가 화장실이구나. 갔다 올게.
돌아가겠는데, 근데.
어, good.
나온다.
절대 손 떼지 마.
Nice.
바로제라서 안 보이쥬? 어디 있는지 모르쥬?
못 찾쥬.
저, 뭐지?
못 찾쥬. <laughs>
호재 부쉈지만 게임 끝났쥬?
호재도 안 껐네.
저거는 아직 못 찾은 듯.
여기 호재 왜 안 껐지? 아니, 대놓고 있는 호재인데.
어, 그래?
오, 봤다. 용견제 하나 본데.
여기가 어디지?
출구 양옆에 일자로 있어.
어, 나.
이거 뭐하냐?
나 걸렸슈, 문 앞에서.
데이비드 이쪽 뒤에 그냥 숨어있는데, 이 자식?
<laughs> 너 뭐하는?
가둘래요? 가둘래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나 문 구구하고 가둘게.
형님 누구야? 나 글로 가야겠다.
이쪽 발견.
살려줘, 살려줘. 아, 미친.
가도, 가도.
어, 나 아버지 가겠다.
아, 나, 뭐야. 거기서 뭐 하는?
가뒀음, 가뒀음.
<laughs> 가뒀다. 데이비드 가뒀어.
가뒀음.
<laughs> 걔 데이비드 가뒀다.
이거 나오질 않간?
저 혼자 가둠.
반대 라인으로 해서 갈게. 호재 통해가지고.
저 혼자 가둠, 혼자 가둠.
그래, 그래, 그래. 만나겠다, 근데, 잘하면. 조심해. 만나지 않게 조심해. 지금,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캠핑. 바로 앞에 있음, 바로 앞에 있음.
한쪽 문밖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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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그긍. 근데 여기서 누워봤자 지수죠?
맞지, 맞지.
나이스.
제발 나, 제발 나, 제발 나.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그쪽으로 와야 돼.
가자, 가자.
어, 왜 꼈어, 꼈어, 이제. 조심, 조심.
문 땄네, 여기 문.
어, 그쪽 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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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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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발렌타인 어디 있는데?
데이비드 나갔다. 나가자, 나가자.
나이스.
야.
Nice. Good.
그,
와, 챌린지 깼다.
<laughs>
무슨 챌린지였는데요?
지수가 있을 때 탈출하기.
아, 탈출하기?
아, 지수 켜져 있을 때.
네, 그래서 지수광공이었어.
아, 그러니까.
아하.
와, 쟤 하나밖에 없었네. 어, 고등어구이 어디서 본 새끼인데?
아이고, 오, 모든 거.
이 새끼 스트리머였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모르겠다.
개같이 지수.
이긍.